여러분 안녕하세요. 용하, 용식이 안녕. 오늘은 제 옆에 사과가 이렇게 있네요. 용식아, 이게 뭔 줄 알아? 이거? 이거 뭐게? 사과야, 사과. 용식이가 어릴 때부터 사과를 잘 먹었어요. 그래서 오늘 이 사과로 뭘 만드냐? 우리 용식이 전용 사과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아빠가 말하는 게 지루하니? 오? 6월 초가 됐는데 벌써부터 날씨가 많이 더워요. 여름이 되면 특히나 우리 댕댕이들 더위를 많이 타는데 좀 시원한 간식을 만들어주고 싶어서 오늘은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낮에는 산책하기도 힘들고 새벽이나 야간 시간대에 주로 산책을 해야 되는데 요즘은 우리 용식이가 입맛도 떨어져서 큰일이에요. 사료를 잘 안 먹어요. 이놈! 사료를 먹어야지! 응? 아빠 먹는 거 아니야. 아빠를 핥으면 어떡해. 아빠 돼지고기 아니야. <laughs> 사과 아이스크림을 만들 수 있는 재료 준비해 볼게요. 짜잔! 첫 번째로 사과 아이스크림의 메인 재료인 사과. 이마트 가서 990원에 하나를 주고 구매했어요. 두 번째, 우리 댕댕이들이 소화를 잘 시킬 수가 있는 유당이 없는 락토프리 우유. 특별히 우리 용식이를 위해서 저지방으로 샀어요. 세 번째는 플레인 요거트예요. 아이스크림을 조금 더 소프트하고 입맛을 당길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거예요. 요거트를 구매할 때는 당이 없는 걸로 구매하세요. 무가당으로. 자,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사과의 껍질을 벗겨줘요. 남자들만 사는 집에 과도 따윈 없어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용식아, 아빠 시집가도 될 것 같지 않냐? 과일 자르는 모습이?
뭔 개소리야!
이거 사랑받으려면 껍질을 끊기지 않고 깎으면 사랑받지 않을까? 보이시나요? 우와, 껍질이 끊기지가 않았어요. 대단하지? 사과 같은 경우는 우리 강아지들 치석 제거에 큰 도움이 되죠. 사과는 적당량만 먹이세요. 너무 많이 먹이게 되면 치아도 함께 부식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사과에는 비타민이 많기 때문에 우리 강아지들 피부하고 모질에 되게 좋죠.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절대 씨앗은 먹이면 안 됩니다. 혈액 속에 있는 산소 공급을 방해하는 아미글린이라는 성분이 있대요. 그래서 절대 씨는 급여하시면 안 돼요. 용식아, 사과 한번 먹어볼래? 사과에 독이 들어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빠가 한번 먼저 먹어볼게. 독이 없어. 응, 먹어도 돼. 자, 먹어볼까? 아. 사과가 좀 많다. 아빠가 조금만 먹을게. 너무 많이 먹었나? <laughs> 사과를 믹서기에 담아줄게요. 우리 용식이 또 도망간다, 도망간다. 이게 뭔지 알아요, 이제. 무서운 아이예요, 이 아이는. 그 다음은 우리 소화가 잘 되는 락토프리 우유. 우리 용식이가 또 우유는 좋아하죠? 이번엔 또 왜 이쪽으로 왔어요? 아유, 진짜 어린아이야, 어린아이야. 그저 아빠한테만 오고. 자, 우유를 담아볼게요. 어디가?
그 다음 플레인 요거트 한 숟갈, 두 숟갈, 세 숟갈. 플레인 요거트도 3숟갈 넣어줬어요. 용식이, 아, 야, 너이씨 요거트 바로 먹었어. 자, 이제 갈아볼게요. 끝났어, 이리 와. 괜찮아, 끝났어, 이리 와. 지금 도망가려고 해요. 자, 이 갈아준 거를 아이스크림 틀에 넣고 얼려줄 거예요. 이 틀은 다이소에서 1,000원 주고 구매했어요. 1,000원짜리 아니랄까봐 벌써부터 이게 부러졌어요. 여기다 한번 부어볼게요. 이렇게 선 있는 부분까지만 채워준 다음에 뚜껑을 닫아줄게요. 자, 이렇게 다 부어준 거를 냉동실에서 4시간 동안 얼려줄게요. 용식이 목욕도 끝났고, 자, 이제 4시간 지났으니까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. 짜짜짜짜. 우와, 아이스크림 성공. 이야. 자, 과연 우리 용식이 잘 먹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용식 여기 있네. 아이 시원해. 어이구, 어이구 차가워. 어이구 차가워. 이 뭐야? 어이구, 이런 맛 처음이야. 어이구, 어이구 맛있어. 오, 어이구 맛있어. 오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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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구. 이 정도면 가격도 저렴하고 강아지들 시원한 간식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과일은 사과뿐만 아니라 저렴한 냉동 딸기, 냉동 블루베리도 가능하니까 한번 같이 응용해 보세요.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